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IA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라인에서 이탈을 하고 나서 이 단기 추세 자체를 이런 식으로 좀 이 저항 라인을 터치하고 저점을 올리면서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와줬어요. 이 추세 자체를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돌파를 했을 때 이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retest 하면서 이 추세까지 같이 돌파를 좀 해준 건데, 지금 보시면 갭상승이 연속적으로 나와 주었지만 기존에 하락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좀 떨어졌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굉장히 높은 차트예요. 단기적으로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일단 저항을 맞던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 라인을 맞았는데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한 다음에 이 320 위에서 좀 안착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캔들로 봤을 땐 이 갭을 채우더라도 여기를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일단 단기적으로 갭을 채울 가능성은 있는데 여기를 맞고 일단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